오늘은 제철 아삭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우리 집 밥도둑 알타리김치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먼저 알타리 3단을 준비하세요. 무꼭지와 무청 끝부분을 잘라냅니다. 그리고 무와 무청 사이를 칼로 살짝씩 잘라주세요. 그래야 사이사이에 낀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답니다. 무를 물에 담궈 놓으세요. 식용유를 이용해 무 사이에 낀 흙을 제거하세요. 흙을 제거한 후에는 물에 한 번 더 씻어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큰 양푼에 알타리무를 가지런하게 놓으세요. 천일염을 무 쪽에 한 켜씩 뿌려줍니다. 무청에는 살짝씩만 뿌려주세요. 무가 더욱 두껍기 때문에 무청보다 소금을 더 뿌려야 제대로 절여져요. 이 과정을 반복해서 모든 알타리무를 절이세요. 총 1시간 30분간 절이고 중간에 한번 뒤집어서 골고루 절여지게끔 하세요. 절여지는 동안 큰 배 반 개, 찹쌀풀 2컵, 새우젓 반 컵, 멸치액젓 3분의 2컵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세요. 양푼에 해당 재료를 모두 넣으세요. 모든 재료가 섞이도록 잘 저어줍니다. 30분간 양념장을 숙성시키세요. 그러면 모든 재료가 잘 어우러져 더욱 맛이 좋아진답니다. 절여진 알타리무는 물에 2번 정도 씻으세요. 소쿠리에서 30분 정도 두어 물기를 제거합니다. 쪽파 한 줌을 반으로 썰어주세요. 큰 양파 한 개는 화면처럼 썰어주세요. 양파를 갈아서 넣게 되면 국물이 생겨 양념이 겉돌 수 있어요. 그래서 갈아서 넣는 것보다 이렇게 썰어 넣는 것이 더욱 맛이 좋아요. 큰 양푼에 숙성된 양념장을 넣고 맛을 한번 보세요. 만약 싱거우면 액젓을 조금 더 추가해서 간을 맞추세요. 물기 빠진 알타리무를 양념장에 넣어 버무려주세요. 큰 알타리무의 경우 반으로 자르거나 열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면 더욱 맛있어요. 쪽파와 양파를 넣고 살살 버무려줍니다. 보관 방법은 밀폐 용기에 담으세요. 상온에 하루 반나절에서 이틀 정도 보관해주세요. 이후 냉장 보관해서 숙성시키면 맛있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